영화 상영에 앞서서 제가 딱 말씀드리는데, 제가 자수기간 때 어떤 기자님께서 기사를 올리셨죠. 양팡이 뭐 팡플렉스로 복귀 시동을 건다니 뭔다니 이런 뇌피셜을 싸질렀는데 그게 완전 기정사실화 돼가지고 오질나게 힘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말하자면은 이 팡플렉스 영화는 작년부터 준비하던 거였었는데 지금 이렇게 된 마당에 어쩔 수 없이 여러분들께 무료 상영을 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구독은 했니? 안 했으면 지금 당장에.
내일 팡플렉스 상영식을 하는데 진짜 힘들게 찍었거든요.
장르가 뭔가요? 키스신 있나요?
<laughs> 액션이요?
이래놓고 재미없으면 죽인다.
상영 시간은 어... 님들아 밀지 말고 자리에 앉으세요. 영화 시작할 거니까 밀지 말고 자리에 앉으세요. 총 세 편이고 영화는 총 세 편이고 그냥 제목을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맞춰서 보세요. 아, 얼마나 욕을 들을까 생각에 지금 <laughs> 너무. 그러면 영화 상영 시작하도록 할게요.
Well, that was quick. No charge. Help me out here. Did I dream it? Or did I have one million six hundred thousand dollars on my desk in cash? When I close my eyes, I can still see it burned into my retinas like I was staring into the sun. No one on God's green earth knew we had it. We could have split it fifty fifty. We could have gone home with eight hundred thousand dollars each, tax-free.
액션!
뭐 저랬다고 앉아 임마.
니, 내 누군지 알아? 에? 내가 이 새끼야, 내 니가 서장이라 임마! 이 새끼.
저기 제 손발 좀 펴주세요.
이 새끼가 뭐 저랬다고 앉아 임마.
액션.
그래. 아, 버떡 좀 해라 임마.
아이씨.
요 앉아.
내보다 나이도 어린 것 같은데 반말하지 말지.
이 새끼가 뭘 잘했다고 앉아 임마.
아이 씨발놈 저 돌았나? 어디서 손을 함부로 놀리노? 씨. 너희 서장 어딨어? 강 서장 데리고 와! 니네 누군 줄 아나? 어? 내가 이 새끼야 임마!
선생님, 그 실례지만 저희 서장님하고 관계가...
너가 서장! 남천동 살자! 내가 임마! 어? 내가 서장이야 임마! 어? 어저께도 같이 밥 먹고 사우나도 가고 다 했어 임마 개새끼들아! 어?
아, 그래요. 아, 그러면 일단 이 형사 사과드리라.
아이씨.
죄송합니다.
개새끼들 말 새끼만. 액션.
이 서장 어디 있어?
누구 서장 어딨어?
강서장 데리고 와!
어, 잠깐만. 여러분, 일 편이 끝났습니다. 아직 두 편이 더 남았어요. <laughs> 왜 이러시죠? 환불이라뇨. 다들 웃으셨으면서 왜 갑자기 환불 타령을 하시는 거죠?
저 배우님 커리어에 너 무슨 짓을 한 거냐?
여러분들 이제, 이제 일 편이라고요. 이 편은 이제 장르를 말씀드리자면은 판타지의 공상과학이기 때문에 보시기에 조금 더 수월하실 거예요. 다들 조용히 해주시고 일단 감상부터 하, 하십시오. 액션.
어, 아니야, 양팡이야.
이거 무슨 양팡의 망상은 비현실이다인가요? 뭐야, 인트로인 줄 알았는데 본편이었네.
The music is the movement, this is how we come to live it. Roll to the rhythm, the music you've been given. The music is the movement, this is how we come to live it.
야 이게 뭔데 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키읔.
Roll to the rhythm.
여러분들 아직 삼 편이 남았어요. 삼 편은 전문 액션 배우님까지 다 동원했습니다.
똥 싸면서 봤으면 똥 안 나왔겠다 시댕.
네. 여러분들 왜들 이러시죠?
선풍기 들고 있으시면서 현타 오셨겠다.
여러분들 왜들 이러시냐고요 지금.
언니 그래서 언제 시작해요? 광고만 보니까 힘들어.
자, 마지막 삼 편 보시죠 여러분.
너 저거 찍느라고 여태 휴방 때린 거냐 뒤질래.
<laughs> 일단 삼 편 보고 말해. 삼 편은 진짜 전문 액션 배우님과 에스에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삼 편은 모든 걸 다 담았습니다.
또 에스에프 영화 패러디 안 봐도 야동.
안녕하세요.
탄산가스, 즉 씨오투를 주입하지 말고 효모를 적당히 절대 영도에서 숙성시킨 비소독에 싱크터 비스마르크 한 잔, 생맥주 잔은 절대 영도 삼 도씨에 맞춘 걸로.
네?
아니, 본인들
네?
Manners maketh man. Do you know what that means?
이게 백만 원짜리 씨지입니다 여러분.
당신 웃는 게 제일 실황인데 어째?
Manners make it man. Do you know what that means?